자, 안녕하세요. 인터넷 마케팅 대통령 크레이지 굿가이 Dongho 컨설턴트입니다. 자, 먼저 슈퍼 비디오 스튜디오와 슈퍼 비주얼 템플릿을 구매해주신 사장님들께 너무나 감사드리면서 오늘 어떻게 하면 이 템플릿을 이용해 가지고 동영상을 만들 수 있는지 직접 보여드리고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가지 템플릿 중에서 이 패션 템플릿이 상당히 반응이 좋았기 때문에 이 템플릿을 가지고 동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클릭하셔가지고 템플릿을 여시고요. 자, 열리죠? 그런 다음에 <laughs> 네, 시간이 꽤 걸리네요. 예, 그 다음에 이제 편집 사용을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그럼 이제 편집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각각의 슬라이드에 이미지들이 이미 배치가 되어 있고 또 여기 이미 애니메이션 효과가 이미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걸 건드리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 이미지에다가 이제 클릭을 하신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삭제를 하고 하시면 안 돼요. 네, 그런 사장님들이 있는데요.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그림 바꾸기가 나오죠. 요 그림 바꾸기로 바꾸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림 바꾸기를 이제 클릭하게 되면은 이제 내 컴퓨터에 있는 이미지들을 불러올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사장님들의 이미지를 이제 미리 준비하시고요. 자, 오늘은 건강 기능성 신발의 최고죠. 그래서 자, 최고 명품 신발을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박영호 사장님 <laughs> 이죠. 자, 그러면 이제 건강 기능성 신발인데 아주 디자인도 sleek하네요. 자, 첫 번째 이렇게 클릭하시면은 들어오게 되죠. 여기서 배치 같은 거 그냥 건드리지 마시고요. 이미지 위치만 살짝 조정해 주시고 다시 두 번째, 자, 그림 바꾸기, 자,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찾아보기 하고 두 번째 이미지를 한번 가져올게요. 이렇게 가져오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상당히 크네요. 자, 세 번째도 그 다음 건강 기능성 신발 계속해서 이미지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개의 검은색에서 그냥 빨간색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약간 브라운 계통의, 어우, 좋네요. 이거 당장 사고 싶네요. 네, 가격은 참고로 30만원대입니다. 하지만 이제 건강이 좋기 때문에 이제 구매하시면 좋고요. <laughs> 네, 홍보까지 좀 해드리고 있죠. 이제 하얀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자, 하얀색, 자, 신발 역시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이번 슬라이드의 마지막 이미지죠. 하얀색도 해봤고 좀 다른 색깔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어우, 뭐 금색이네요. 금색. 반짝반짝 빛나는 골든 슈. 자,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은 사실은 다 된 거예요, 지금요, 이게. <laughs> 예, 됐어요. 뭐 특별히 또 할 게 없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슬라이드 텍스트 보여드리도록 하겠는데, 자, 두 번째 텍스트 같은 경우에도요, 그냥 이렇게 지우고 치시면 돼요. 그래서 건강, 아이고, 건강 기능성 신발의 명품 이렇게 딱 하시면 되고요. 파워포인트가 좋은 게 뭐냐면은 진짜 뭐 프레젠테이션 전문 툴이기 때문에 이렇게 위치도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글자 크기도 자유롭게 조정할 수가 있는데, 자, 글자 크기를 이제 좀 조정해 볼게요. 조정하려면 여기 가셔가지고 800으로 되어 있으니까 한 50, 60? 60 정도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또 위치도 이제 자유롭게 뭐 아무데나 이렇게 놓을 수 있습니다. 놓으시면 되겠고, 자, 그럼 이제 뒤에 배경을 한번 바꿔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림 바꾸기 다시 눌러가지고 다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어떤 색깔로 해볼까요? 다 뭐 좋아가지고 한번 이거 해볼까요? 반짝반짝 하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짝반짝으로 했죠. 그리고 나서 이미지는 뭐 이렇게 자유롭게 늘릴 수도 있고 그런데, 그건 이제 사장님께서 가장 보기 좋은 그런 이미지로 하시면 되겠고, 약간 안 보이니까 약간 올려볼게요. 이 위치를요. 약간 좀 올리고, 그 다음에 지금 뭐 데모기 때문에요. 이제 검은색 바탕이니까 좀 이렇게 잘 보이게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해가지고 이미지, 사장님의 이미지와 텍스트로만 바꾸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음악이 필요해요. 음악. 그쵸? 그래서 음악 같은 경우에는 이것을 삭제하고 다시 처음부터 해볼게요. 자, 이걸 삭제하고 음악은 삽입에 가셔가지고 여기 오디오 가져오기가 있어요. 그래서 오디오를 가지고 오는데, 자, 이제 미리 준비한 그런 음원이 있기 때문에, 자, 음원을 다시 박용호 사장님 폴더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음악을 준비했죠. 그래서 음악을 딱 클릭하시면은 음악이 들어오는데요. 음악은 약간 안 보이는 데다가 약간 이렇게 구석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되고, 꼭 굳이 뭐 이렇게 밖으로 하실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 재생, 음악에서 재생을 딱 누르게 되면요, 백그라운드에서 재생을 하게 되면은 사실 안 보여요. 그래서 쇼 동안은 숨기기가 되겠고, 모든 슬라이드에서 실행하는 거고, 뭐 반복해서 재생하기 할 수도 있고, 뭐 자동 되감기를 할 수도 있는데, 자, 시작할 때 여기 두 가지 중에서 클릭할 때와 자동 실행인데, 자동 실행으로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다 끝난 거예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슬라이드에서 슬라이드 눌러주시고요. 자, 처음부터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자, 요거를 전환을 누르셔가지고요. 마우스를 클릭할 때마다 해서 다음 시간으로 이렇게 바꿔주세요. 그래서 모두 적용하게 되면 이거는 이제 마우스를 클릭할 때마다 슬라이드가 바뀌는 거기 때문에 자동으로 바뀌게 하려면 자, 다음 시간 후 빵빵빵빵으로 해서 하시면 되는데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처음부터.
자, 아시겠죠? 이렇게 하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동영상으로 구우면 되죠. 그래서 파일에 가셔가지고 여기 내보내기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보내기에서 비디오 만들기를 클릭하시고요. 슬라이드에 걸린 시간은 그냥 빵으로 놓으시면 되고, 자, 비디오 만들기를 이제 클릭합니다. 그리고 나면은 자, 첫 번째 first promo 또는 뭐 healing shoe, 건강 신발이죠. healing shoe promo 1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적당한 파일 이름을 정하시고요. 자, 저장을 하는 순간 이제 비디오로 렌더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밑에 보시면은 비디오를 만드는 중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요게 이제 렌더링이 쫙 되기 때문에 될 때까지 이제 한 몇 분 정도 기다리시면은 되는 겁니다. 되게 쉬우시죠? 그래서 기다리시는 게 이제 좀 몇 분 걸리기 때문에 제가 잠깐 끊었다가 이제 결과물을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그 슈퍼 비디오 스튜디오와 슈퍼 비주얼 템플릿을 마음껏 활용하셔가지고요. 우리 사장님들의 홍보 영상도 만드시고 광고 영상도 만드시고 또 웨비나, 외부라는 세미나 그러한 컨텐츠도 만드시고 how to 계열의 교육을 시켜주는 그러한 컨텐츠들도 만드셔가지고 수익 극대화를 달성 꼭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사장님께서 돈을 많이 버셔야지 또 제가 제공해드리는 다른 인터넷 마케팅 솔루션이라던가 여러가지 프리미엄 컨텐츠를 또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요. 사장님들의 성공을 위해서 제가 지속적으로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자, 결과물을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다 비디오가 이제 구워졌죠. 렌더링, <laughs> 구워지다. 자, 렌더링이 다 끝났죠? 자, 그럼 결과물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 박영호 사장님 여기 보시면 Healing Shoes Promo 1 됐네요. 자, 클릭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네, 자, 이런 식으로 만드시는 거예요. 정말 너무나 쉽죠? 그래서 정리하게 되면은요. 자, 일단 파워포인트 템플릿을 여시고요. 그 다음에 사장님의 이미지나 또는 뭐 동영상도 살펴볼 수 있어요. 동영상을 준비하시고, 자, 음악을 준비하시고요. 그 다음에 주어진 그런 이미지들을 그림 바꾸기, 템플릿에 있는 이미지에다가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셔가지고 그림 바꾸기를 눌러서 이미 준비한 그런 이미지들을 계속 넣으신 다음에 또 텍스트도 자유롭게 바꿀 수 있고, 또 음악도 이제 삽입하기에 가셔가지고 음원도 적당히 배치한 다음에 다시 파일로 오셔가지고요. 자, 내보내기에 비디오 만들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디오 만들기를 클릭하게 되면은 너무나 쉽고 빠르게 사장님들의 홍보 광고 동영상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 한번 지금 당장 해보시고요. 지금까지 인터넷 마케팅 대통령 크레이지 굿가이 Dongho 컨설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